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일론 머스크의 어린 시절 성장 배경 및 가족관계 초기 회사 창업 스토리에 대하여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머스크가 본격적으로 회사를 창업하고 성장시키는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초기 창업에 필요한 자본 계산 및 창업이 실패했을 경우 등의 여러가지 변수 테스트를 하고,
또한 초기 창업 자본을 만들기 위하여 머스크는 컴팩이라는 회사에 자신이 만든 지투를 팔고,
1999년 일론은 친한 동료 3인방과 함께 온라인 은행 X.com을 설립하고 이메일 주소를 이용해 송금을 하는 방법을 고안한다. 2000년 동일한 서비스를 개발 중이던 컨피니티라는 회사와 합병하고 회사명을 페이팔로 변경하였다. 이 두 회사는 서로 같은 건물에 있는 경쟁 관계였는데 계속해서 경쟁만 하다가는 모두 망하게 될 것이라는 의견에 두 회사가 모두 동의하면서 전략적인 합병을 진행한 것이다.
그러나 합병 후 구성원들과의 의견 갈등이 자주 일어났고 결국은 머스크가 호주로 휴가를 간 사이 동료들이 이사회에 해임안을 올리는 바람에 CEO에서 잘리고 만다.
그래도 2002년 이베이가 페이팔을 15억 달러에 인수했을 당시 페이팔 지분은 약 11% 정도 가지고 있었기에 머스크는 약 1.7억 달러에 이르는 자본을 소유한 청년 사업가로 널리 이름을 알린다. 하지만 2020년 현재 실리콘밸리를 좌지우지하는 소위 페이팔 마피아라는 인맥의 정점으로 여겨지고 있다. 일론 머스크를 해임한 당사자인 피터 틸과의 관계는 여전히 돈독한 것으로 보이며,
피터 틸은 스페이스X와 오픈 AI의 투자자로 참여 중이기도 하다. 페이팔로 인터넷 사업에서 성공을 거둔 이후 머스크는 관심 있던 분야인 에너지 사업과 우주 산업으로 눈을 돌렸다. 초등학교 때 접했던 SF 판타지 이후로 우주는 머스크가 평생 동안 꿈꿔왔던 분야였다. 우주에 대한 그의 갈망은 성인이 되어서도 식지 않았으며 펜실베이니아대에 다닐 때도 지구 환경 문제와 폭발적인 인구 증가, 식량 부족으로 인한 인류의 종말을 우려하는 의견을 내기도 했다. 사실 처음에 일론 머스크는 완전히 자기 손으로 화성까지 화물을 조금이나마 보낼 수 있는 로켓에 새턴 V급 초대형 행성간 로켓, 우주선 세트까지 만들 생각은 전혀 없었다. 2001년 당시 그는 화성 오아시스라는 이름으로 수분 보급용 젤에 작은 식물들을 채워 넣은 미니 온실을 나사를 통해 화성으로 보내 식물들의 성장을 공개, 방송하여 사람들의 관심을 다시 우주로 돌리고 나사의 예산을 증가할 수 있도록 하자는 발상을 하였다. 그런데 막상 나사와 기타 우주산업체들의 자료를 살펴본 결과 일개 사업가에게는 절대 불가능한 금액이라는 결론이 나왔다. 이후 전략을 수정, 러시아의 핵탄두를 제거한 ICBM을 사서 거기다가 실어서 쏘는 방향으로 전환했다. 당시 소련 해체 이후 러시아가 군축을 하면서 많은 수의 ICBM이 퇴역하여 폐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머스크는 인맥을 통해 기술자들을 끌어모으고 현찰 가방을 들고 러시아까지 갔으나 그대로 문전박대당하고 빈손으로 돌아온다. 러시아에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그는 계산기를 두들겨 보니 그냥 내가 로켓까지 만들어서 쏘는 게 더 낫겠다는 결론에 도달해 2002년 스페이스X를 설립한다. 우주 여행을 위한 로켓을 저렴한 가격으로 만들겠다는 것이 바로 이 회사의 목표로, 머스크는 단순히 CEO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여기에 바쳤다. 테슬라와 솔라시티도 스페이스X에 비하면 부수적인 사업이다. 자신의 재산을 그야말로 쏟아부었고 대학에서 물리학을 전공한 경험을 살려 로켓 설계와 디자인에도 상당 부분 참여하고 있다. 초창기에는 비현실적인 아이디어 때문에 사람들의 비웃음거리가 되었다. 로켓을 만들어 우주에 인공물을 쏘는 데는 엄청난 기술력과 돈이 필요했기 때문에 국가 단위의 자금 지원이 아니고서야 불가능하며 따라서 일개 민간 기업에선 로켓 제작을 할 수 없다는 의견이 대다수였던 터라 어찌 보면 세간의 손가락질은 당연했다. 실제로 유능한 공학자들을 다수 섭외하여 팰컨 1이란 로켓을 만들고 발사장까지 확보하여 실험을 했지만 세 번의 로켓 발사 시도가 모두 실패하는 쓴맛을 보았다. 일론을 포함한 로켓 공학자들은 멘붕에 빠졌지만 이를 극복하고 네 번째 발사를 극적으로 성공시켰고 그 후부터 많은 성공을 거뒀다. 이는 정부 기관이 아닌 개인 사업가로서 위성 발사를 성공한 최초의 기록이기도 하다. 이 성공으로 인해 스페이스X는 기술력을 인정받아 안정적인 투자도 받게 되고 다양한 국가에서 수주를 받아 성공적으로 로켓을 쏘아 올리고 있다. 나사도 국제우주정거장 ISS에 보급선을 보내고 싶으면 스페이스X를 이용하고 있다. 거기에 원래는 한번 쓰고 버려지던 로켓을 다시 송환시켜서 연료만 충전시키고 재사용하는 아이디어를 2015년에 처음으로 성공시키면서 나사로부터 한화로 약 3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지원금을 약속받게 된다. 하지만 아직은 흑자 전환을 하지 못해 적자 운영 중이다. 비상장 기업이다 보니 정확한 실적을 공개하지 않았으나 세계적으로 이 정도로 주목받고 빠르게 성장하는 비상장 스타트업이 겨우 이 정도 적자밖에 기록하고 있지 않다는 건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우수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다. 2016년 1월에는 드디어 처음 생각했던 화성 오아시스의 판을 키워 2025년까지 화성에 사람을 보내겠다는 폭탄 선언을 했다. 2016년 9월 27일 멕시코에서 열린 국제천문총회에서 연설을 통해 구체적인 계획 아닌 Interplanetary Transport System을 발표했다. 이 ITS에서 2019년까지 현실적으로 여러 부분이 조정되었지만 기본적으로 새턴 B 수준의 크기를 가진 운송량 100톤급 초대형 로켓이라는 테마는 그대로 유지된 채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 2010년대 전후로는 우주 탐사뿐만 아니라 국방부가 러시아 제재의 일환으로 군사 위성 분야에서 러시아 의존도를 줄이겠다고 발표하면서 군사 위성의 발사에도 한몫하게 될 것 같다. 머스크가 국방부의 높으신 분들 청문회에 끌려나가는 광경도 놀랍지 않다. 오히려 2014년 청문회에서는 ULA의 CEO의 면전에다 대고 우린 완전 미국제의 가격도 저렴한데 이놈들은 러시아제 엔진 쓰면서 가격도 창렬이다 라는 디스를 날려 율러 측을 완벽하게 털기까지 했다. 펜타곤뿐만 아니라 나사 역시 많은 관계자들이 팰컨 헤비에 주목하며 ULA, 아리안 스페이스 등의 경쟁자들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팰컨과 드래곤 시리즈의 재활용 시도는 이미 전 세계의 차세대 발사체 우주선 연구에서 벤치마킹의 대상이 되었다. 2018년 2월 6일에 발사된 팰컨 헤비의 발사 성공으로 그의 능력을 다시 한번 전 세계에 각인시켰다. 또 2020년 5월에는 세계 최초의 민간 유인 궤도 우주선인 드래곤 V2 유인 우주 비행에 성공하는 쾌거도 이루었고, 성공이 그렇듯 스페이스X가 지닌 사소한 결점은 머스크에서 직접 비롯된다. 부분적으로는 머스크가 스페이스X의 일거수일투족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세세한 사항에도 집요할 정도로 신경 쓰기 때문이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일론 머스크의 성장 과정 및 사업가로 변신하는 과정의 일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머스크의 초기 회사인 페이팔과 스페이스X에 대하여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머스크의 다른 회사들에 대해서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